패치노트는 말롱튜브. 패치노트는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 야미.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십이월 육일 패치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신규 업데이트, 피씨 결제 서비스 추가,
히트2 기존 결제 방식이 제거되고 피씨를 통해 결제 상품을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펫 스페셜 교체 추가,
영웅 이상의 펫 확정 전 교체 횟수를 모두 소모했을 경우 gem을 사용하여 스페셜 교체가 가능합니다. 영웅에서 전설 등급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영웅, 고대 펫은 세 개 선택 후 확률에 따라 일 종 획득 가능하며 전설 펫은 두 개 선택 후 정해진 확률에 따라 일 종을 획득합니다. 이후에는 교체가 불가능하며 확정만 가능합니다.
확실히 쌍조형의 입지가 크네. 바로 패치해버리네.
개선사항, 토벌의 전장 보상 개편,
처치 시 돌멩이들이 드랍되며 임페르도스 처치 시 고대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여러 방송하는 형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벌의 전장에서 보스를 잡기보다 돌아다니면서 유저들을 죽여 점수를 얻는 일이 빈번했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보스의 중요성이 한층 상승했습니다. 토벌의 전장 순위별 보상도 개편되었습니다. 전장 종료 시 바로 로비로 퇴장되지 않고 전투가 가능하도록 개편됩니다.
전투하는 것도 좋은데 그냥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도 많더라.
토피피 확정 소환권 사용 시 연출이 생략되도록 개선.
오류 수정,
게시탑 리뉴얼을 통해 추가된 신규 장비가 연성의 석판 재료로 사용이 불가능한 현상이 수정. 수호의 전장 십 단계에서 시간이 모두 지났어도 종료되지 않는 현상 수정. 활 클래스의 마나 리커버리 스킬의 엠피 회복 발동 효과가 발동되지 않는 현상 수정.
신규 이벤트,
피씨 결제 서비스, 현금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 적립.
히트 더 클래스 선물 칠 일 출석부,
이번 출석부에서는 클래스 복구권을 준다고 하네요. 기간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오일 패치노트가 나오기 전인 오후 여섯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다들 복구권으로 고대 전설 도전 성공하세요.
장인의 영웅 장비 제작 빙고,
미션들을 완료 후 보상을 받아줍시다. 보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웅타의 엘테라 월드 버닝 핫타임,
필드는 앙겔로스부터 몬베라, 던전은 게탑, 여명, 앙겔로스 공동묘지에서 경험치 골드 획득량 백 퍼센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웅타의 경험의 정수 매일 선물,
접속 사료인데 경험의 정수 여섯 시간짜리를 주니 이번 기회에 열렙을 해보세요.
종료 예정 이벤트.
찬란한 히트 강화 출석부 종료. 강화서는 십삼 일 패치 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빵시기형의 특별 의뢰 삼 탄 이벤트 종료. 빵빵파워 빵시기형을 처치하라 이벤트 종료. 빵빵코인은 십삼 일 패치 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붉은 불꽃의 장비 선택 상자 드랍 종료. 컬렉션 효과는 십삼 일 패치 전까지 적용. 십삼 일에 굉장히 큰 패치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레벨 및 피브이피 순위 혜택 상향 이벤트 종료. 해변에 숨겨진 장비를 찾아라 이벤트 종료. 인터서버 금계 회수 대작전 이벤트 종료. 시즌 패스 마력의 수련 이벤트 종료.
겨울맞이 웅타의 방랑상점 종료. 몰락자의 은신처 고대 장비 드랍 버닝 이벤트 종료. 종료된 이벤트들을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소통 채널 가보자.
히트 더 감사제는 삼 주간 진행된다고 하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음 주는 펫 복구권을 줄 듯하고 십이월 이십일 업데이트 때는 가장 풍성한 선물을 준다고 하니 장비 복구권 세트를 줄 듯하네요. 토벌의 전장 보상이 상향된 거 좋고 보스를 배제하는 걸 영식이 형도 알고 있네요. 복제된 임페르도스 처치 후 삼 분의 추가 시간이 주어진다고 하니 보스를 처치하신 분들은 전리품을 챙긴 후 전투를 해보세요. 빙고 이벤트는 언제나 좋고 핫타임과 경험의 정수 주는 건 좋네요. 이 차 클래스 리뉴얼이 굉장히 오래 걸리나 보네요. 클래스 체인지는 리뉴얼이 완료되면 한 번 더 진행한다고 하니 영식이 형이 어떻게 패치를 해줄지 기대해봅시다. 피씨 결제 시스템과 결제 시 십 퍼센트를 지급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럼 안녕.
끝. 잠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코드 말롱이 샵 이공팔사 한 번씩 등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폰 수령 시 자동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말롱이가 되겠습니다.
만관부.
십이월 칠일 내일 티엘이 나오던데 찍먹해보고 재밌으면 넘어가는 사람들 많을 거다. 이제 진짜 긴장 좀 하자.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